요즘 파월 의장 사임설 계속 나오지? 왜 그런지 진짜 이유 지금부터 알려줄게. 자, 트럼프는 지금 금리를 확 낮춰야 된다 이 생각이야. 왜냐? 중국의 초고율 관세를 때릴 준비 중이거든. 근데 그거 때리면 미국 물가도 같이 올라가잖아. 그래서 트럼프는 최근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기준금리를 최소 삼 퍼센트포인트 인하해야 한다고 공개적으로 주장하고 있어. 지금 금리는 약 사 점 오영 퍼센트, 트럼프는 약 일 점 오 퍼센트까지 깎자 이거야. 근데 파월은 버텨. 지금 내리면 인플레 터져요. 이렇게 막는 거야. 그래서 트럼프가 열받은 거야. 실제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어. 파월이 사임하면 좋겠다. 팔 개월 안에 물러날 거다. 이제는 대놓고 사임 요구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 최근엔 연준 본부 건물 리모델링 비용까지 문제 삼아. 파월이 상원 청문회에서 renovation 예산 관련 증언했는데 그게 거짓말 아니냐 이런 의혹까지 터졌어. 트럼프 측은 세금 낭비 감사하자. 심지어 사기가 드러나면 파월을 해임할 수 있다는 입장이야. 결론, 트럼프는 중국 관세 폭탄 날리기 전에 금리를 확 깎고 싶어 하고 그걸 막고 있는 파월을 사임시키려는 거야. 그런데 지금 일본 등 주요 국가들과 관세 협정 체결이 되고 미국 경제 지표들이 좋게 나오면서 뭐 미국 주식시장 신고가 경신 중이잖아. 그런데 파월 해임되고 새로 선임된 연준 의장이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금리를 크게 인하하면 트럼프 중국의 고관세 때릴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거든. 그러면 미국 주식시장은 어떻게 될까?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